안녕하세요. 남천동 다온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삼익비치 34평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구에서 보시면 신발장 돼 있고요. 삼익비치는 GS자이 그랑자이로 재건축 추진 중인 아파트입니다. 300동 라인에 위치하고 있는 34평이라서요. 주차 여건이 아주 좋습니다. 들어서서 왼쪽 편으로 방 하나가 있고요. 바로 화장실이 보입니다. 네. 거실로 가보겠습니다. 예, 광안대교가 잘 보이네요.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정남향집이고요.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복도 쪽에 창문이 보이네요. 네, 여기가 주방입니다. 냉장고 놓는 자리 보이시고요. 네, 싱크대 깨끗하네요. 여기 다용도실입니다. 네, 세탁기 놓고요. 안방 가보겠습니다. 34평은 방 3개, 욕실 하나입니다. 안방이 좀 밝죠? 네, 안방에 따로 욕실은 없고요. 방이 아주 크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안방에서도 바다 view가 아주 잘 보이네요. 비치 34평 전월세로 나온 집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남천동 다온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